네, 해가 환하게 비치니까 금방 마르겠네요. 저는 어제 저기 삼 번서, 아, 사 번서부터 제거해 왔고, 오늘은 육 번서부터 시공해 갈 겁니다. 예, 줄 단도리를 옮-, 옮겨야 되니까 안 옮기고 역선으로 가야죠. 첫 줄. 자, 해볼게요. 육 번 창 시공입니다. 예, 육 번 창 웃다빠, 예, 시공해 보겠습니다. 백업재 넣고요. 여기는 너무 작아서, 예, 틈이 없고요. 지금 공중에 떠 있어 가지고 굉장히 어려워요. 예, 실외기창은 어디가, 어딜 가든 최고 어렵습니다. 자, 제거는 다 잘 됐고요. 프라이머 또 한번 발라줬고요. 백업재 다 넣었습니다. 자, 어휴, 시공해 볼게요. 예, 육 번 창 천백사 호. 예, 해볼게요. 예, 육 번 창 웃다빠, 예, 시공됐습니다. 잘 보이시죠? 예, 저기는 밑에 내려가서 따듬을 거고요. 예, 요 골도 잘 메꿔줬고요. 거리가 너무 멀어요. 제가 몸이 떠 있어 가지고 왔다 갔다 하는 게, 한번 이렇게 저쪽으로 가는 게 굉장히 어려워요. 예. 이 뭐 틈바구니 같은 걸 이렇게 잡고, 예, 조금 조금씩 가야 되거든요. 예, 그래서 가까이는 못 찍겠네요. 자, 그러면 중간 다빠로 가볼게요. 육 번 창. 아, 굉장히 힘드네요 진짜. 몸도 떠 있고. 실외기 창은 다 어려워요. 다 어려워. 어딜 가도. 예, 실외기 뒤에 여기는 나중에 집안에 가서 할 겁니다. 예, 무조건 확인하세요. 여기도 저 다 올려요. 예. 이 실외기 뒤에라고 안 하는 게 아니에요. 예, 다 올릴 겁니다. 아, 자꾸 뺑뺑이 도네. 예, 중간 다빠 가볼게요. 예, 육 번 창 중간 다빠 해볼게요. 예, 백업재 다 넣었습니다. 이 거리가 너무 멀어요. 예, 다시 한번 누를게요. 백업재. 아, 너무 멀어요 거리가. <laughs> 예, 자, 중간 다빠입니다. 시공할게요. 예, 중간 다빠 다 했습니다. 예, 잘 보이시죠? 아래 다빠 하러 가볼게요. 예, 아래 다빠는, 예, 저기까지 손 대는 데까지 해볼게요. 예, 중간 다빠까지 했습니다. 요 실외기 뒤에는 나중에 집안에 가서 할 거예요. 자, 그럼 내려가 볼게요. 아래 다빠로. 예, 육 번 창 아래 다빠입니다. 해볼게요. 예, 저까지 할 거예요. 손이 저까지밖에 안 닿아요. 자, 이, 이게 또 장애물이 되고 하니까, 예, 많이 못 들어갑니다. 이게 팔이 이렇게 꺾이진 않으니까. 자, 해볼게요. 잘 보이시죠? 깨끗한 피창면. 무조건 두 눈으로 확인하세요. 말로 하는 거 다 필요 없습니다. 어이, 프라이머 약간 <laughs> 다공이 안 발렸네. 지금 한 세네 번, 뭐 열대 번 이래 발랐는데도 안 발리는 구간이 있어요. 이렇게. <laughs> 네, 다시 발라줄게요.
육 번 창 아래 탑바까지 했습니다. 예, 저기 선 다 있는 데까지 했고요. 예, 이 나간대. 아유, 잘 돌려줬고요. 잘 돌려줬어요. 예, 이거는 그 물 빠지는 구멍인데, 예, 노출돼 있어 가지고 이 덮개를 하나 만들어 준 겁니다. 저 위에도 그렇고 밑으로 구멍 뽕 나 있죠. 예, 그 오십팔 백업으로, 예, 이렇게 꺾어준 거죠. 비는 못 들어가고 나오는 물은 나오게. 자, 그러면 여기 육 번이고 오 번 창 가볼게요. 거실창. 오 번 창은 두 줄 타야 돼요. 자, 그러면 옮겨가 보겠습니다. 예, 로프에서 못한 요 실외기창, 실외기창으로 들어왔습니다. 예, 일단 거울 가지고 최대한 제거해 가지고 해볼게요. 예, 지금은 예, 아무튼 제거부터 해보겠습니다. 예, 얼추 제거는 다 된 것 같습니다. 지금 샤시 쪽으로는 이 콘크리트를 긁으면서 먼지가 안 졌고요. 예, 예, 이거 안 보이네. 지금 햇빛에, 예, 화면이 잘 안 보여요. 보시면은 요 안까지 다 잘 긁어놨고, 예, 어떻게 해야 잘 보일까? 일단은 프라이머 바르고 다시 보여드릴게요. 예, 일단 쓰레기부터 여기 싹 걷어내고요. 쓰레기 걷어내고 프라이머 바르고 보시면은 잘 보일 거예요. 예, 이제 프라이머까지 다 발랐습니다. 잘 보이시죠? 예, 실외기창이라고 절대로 그냥 막도빵을 치는 게 아니에요. 예, 여기까지 했었고 다 잘 긁어놨습니다. 샤시 쪽도 다 대패로 깎았고요. 예, 콘크리트, 실리콘 최대한 제거했고요. 자, 잘 안 보이는데, 예, 샤시 쪽 보이시죠? 다 잘 깎아놨습니다. 잘 안 보이네. 어째 잘 보일까? 잘 보이시죠? 예, 샤시 콘크리트. 이 화질, 화질이 안 좋은 것 같은데, 예, 다 저까지 연결하는 데까지 다 잘 깎아놨어요. 어우, 자세가 나오니까. 자, 잘 보이시죠? 예, 콘크리트 샤시. 예, 절대로 실외기창이라고 막도빵 치는 게 아니에요. 예, 실리콘 붙는 자리는 깨끗해야 돼요. 백 퍼센트 제거를 못 하더라도, 예, 이렇게 실리콘 붙는 자리를 깨끗하게 만들어 놔야 됩니다. 아, 여기 조금 덜 떨어졌네. 떼줄게요. 자, 잘 보이시죠? 예, 무조건 깨끗하게 만들어 놔야 돼요. 아, 여기서도 안 보이고, 아, 여기서 좀 보이네. 예, 콘크리트면 보이죠? 예, 깨끗하게 최대한 긁어 놓은 거. 옆에도, 예, 최대한 긁어놨습니다. 샤시 쪽도, 예, 최대한 긁어놨어요. 예, 이쪽도, 예, 샤시 쪽 다 긁어놨습니다. 자, 자, 이 화질을 못 잡아 이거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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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대패로 깎아놨어요. 샤시 쪽도 여기까지네. 해볼게요. 아, 힘들어요.
다 됐습니다. 아, 오늘따라 진짜 잘 안되네요 좀. 예, 이 시래기 자리가 가장 어려워요. 가장 어딜 가도 이 시래기 창이 최고 어렵습니다. 잘 보이시죠? 아, 힘드네요. 예, 다 빈틈없는 거 확인했고요. 자, 거울로 보여드릴게요. 밑에는. 자, 아유, 어째 보여줘야 될까? 이 잘못하면 또 찍을 수가 있어요, 거울로. 예. 자, 아, 잘 안 보이네요. 어이. 자, 아, 아무튼 잘 됐습니다. 철수할게요. 어제 쓰레기 묻혀가지고 또 밑에 쓰레기 마저 치워야 돼요. 옆에도 잘 보이시죠? 어, 화질이 이게 영 안 좋네. 이게 기스가 많이 나서 그래요. 에, 아무튼 철수입니다. 이제 쓰레기 치우러 갈 거예요.